문장을 잘 듣고 단어의 뜻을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동네 사람들 모두 가을하기 바쁘다. 자, 여기서 가을하다 무슨 뜻일까요?
아, 이게 뭐예요? 처음 들어봤는데.
아.
말하다?
정답!
어!
정답!
어!
정답!
어! 예, 어, 예, 어.
정답!
어! 자, 박휘순 씨 빨랐죠? 예, 휘순 좀 빨랐어요.
동네 사람들 모두
예.
추수하기 바쁘다.
추수하기 바쁘다. 추수하기 바쁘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그렇죠. 자, 정확한 뜻은요. 벼나 보리 따위의 농작물을 거둬들이다. 추수예요. 예, 예.
네.
오, 야, 이게 진짜 감격을 하네, 너무.
아. 어, 진짜요. 아.